히브리서 육 장의 말씀입니다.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바깥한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, 우리들의 삶, 나의 하루, 내가 살아가는 그 인생이 어떠한 땅일까? 정말 이 말씀처럼 내 인생, 내 삶이, 내 하루가 열매를 맺고 있나? 아니면 비는 흡수를 하는데 계속 건조하여 메말라 전혀 열매를 거둘 수 없는, 열매를 낼 수 없는 합당한 채소를 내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은 아닌가? 우리 모두의 인생이 그랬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들은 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, 곧 열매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죠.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기 때문에, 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, 부활하셨기 때문에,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들에게 들려졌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정말 합당한 채소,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. 예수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 삶에는 분명히 열매가 있고, 그 예수의 향기가, 예수의 말씀이, 예수의 사랑이 그 삶에 넘쳐나 다른 사람에게 유익함을, 사랑을, 은혜를, 좋은 것을 전하고 나눌 수 있게 되어집니다. 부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듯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를 먹고 마시고 그 안에 거함으로, 그를 사랑함으로, 그의 이름을 부름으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그의 사랑을 드러내며 그의 향기를 드러내며 사랑을 전하는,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